도넛을 만들어주세요. 좋아, 아가. 반죽을 와플 아이언에 빨리 부어야겠구나. 그러면 도넛이 푹신하고 아주 맛있어질 거란다. 한번 지켜보렴. 서두르지 않는 게 중요해. 그리고 알록달록한 반죽으로 레인보우 도넛을 만들어 볼 거예요. 꼬마가 정말 좋아할 것 같은데요. 색깔별의 반죽을 각자 동그라미 안에 넣어줘요. 색깔이 화려하죠? 이제 뚜껑을 닫아줄게요. 그리고 조금만 기다리면 돼요. 손, 검정색 반죽 어디 있니? 고마워. 정말 훌륭하구나. 내 생각엔 검정 도넛이 가장 아름다운 도넛이 될 것 같아. 이제 검정색 반죽을 부어줘 볼게. 직접 볼 수 있겠어. 훌륭해. 이제 시간이 남았으니까. 오, 너 뭐 하는 거니? 할머니 괜찮으세요? 너무 겁먹지 마세요. 웬즈데이가 준비할 거예요. 음, 이건 안전을 위한 특수 장비야. 마시멜로우 도넛을 거미줄처럼 장식하려면 마시멜로우를 맛있고 바삭바삭한 황금색 크러스트로 튀겨야 해. 내 생각은 역시 틀림이 없어. 이제 도넛 위에 훌륭하게 얘를 얹어줘야겠다. 분위기를 맞춰줄 거미도 추가해야 되겠군. 색깔이 아주 아름다워. 남김없이 올려줘야지. 손, 넌 이 도넛이 어때 보여? 너도 마음에 드니? 하이파이브. 그리고 도넛에 파우더를 뿌리고 베리로 장식해 볼 거란다. 고루고루 잘 뿌려줘야지. 오, 정말 예쁘고 맛있게 생겼구나. 이제 산딸기도 올려주고 블루베리도 올려주고 맛있고 건강한 도넛이 완성되었구나. 하하, 멋져요, 할머니. 고맙다, 아가. 아, 나에게도 재미있는 생각이 있어요. 이 sprinkle은 어때요? 아, 다 넘어졌네. 하지만 내 생각이 좋았어. 난 천재야. 이미 모든 것이 장식됐어. 얘야, 맛있게 먹어.
우와, 정말 예뻐. 나는 맛있는 도넛을 먹어보고 싶어. 나는 모든 것이 좋아. 정말 감사해요. 음, 맛있어. 이 도넛은 정말 화려해. 냠냠냠냠, 정말 맛있다. 정말 맛있었어. 우와, 이것도 믿길 수 없는 도넛 모양이야. Wednesday, 넌 정말 천재 같아. 정말 아이디어가 훌륭해. 모양도 맛있고, 음. 어, 맛도 맛있어. 누가 우승자로 선택되어야 할까? 정말 갈등이 되는데? 그래, 모두가 승리야. 오, 만세. 우린 정말 굉장해. 만세. 새우 파스타를 만들어주세요. 제가 매우 좋아하거든요. 당연하지, 아가. 훌륭한 작업이야. 모두를 미치게 만들 레시피 하나를 알고 있지. 손 절대 열지 말라고 한 블랙박스에 있는 재료를 전부 가져와. 그렇지. 이제 걸작을 요리할 시간이 왔구나. 라면을 만드는데 무엇을 사용할지 묻지도 마. 모르는 게 낫다는 끔찍한 비밀이야. 그럼 블루베리 즙과 펑초스를 추가한다고 말씀드릴게. 블루베리 즙과 다음으론 펑초스를 추가한다고 말씀드려볼게. 좋았어. 이제 잘 저어줄게. 이제 파스타를 꺼낼 시간이야. 문어로 그 위에 장식을 해줘야겠네. 아, 깜빡할 뻔했어. 그렇지, 고마워. 여기 소스가 있었어. 소스도 골고루 잘 뿌려줄게. 다 됐네. 우와, 소름이 돋아. 전 밀가루를 이용해 나만의 파스타를 만들어 볼래요. 오, 애니드. 에츄. 애니드. 어, 미안해요. 이제 계란을 넣고 잘 섞을 시간이네요. 내가 만든 반죽이 얼마나 큰지 여러분 지켜보세요. 잘 섞어줄게요. 오, 반죽이 잘 될 것 같은데? 더 주물러야겠어. 정말 큰 반죽이 완성됐어. 이제 좀 잘라서 좋아하는 색으로 칠해야겠어.
정말 예쁜데? 이제 펴서 조심스럽게 잘라낼 수 있어. 정말 잘 되고 있어. 내가 요리하는 걸 얼마나 좋아하는데 정말 재미있다. 이제 물에 넣어서 삶아야겠어. 이제 잘 삶아지도록 조금만 기다려줄게. 어, 잘하고 있구나, 아가. 아, 내 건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좀 볼까? 오, 안경에 김이 서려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구나. 집게가 어디 있나? 오, 여기 있군. 반죽이 팬에 달라붙지 않게 접시에 올려야 해. 오, 그렇지. 이제야 좀 잘 보이는구나. 파스타에 케첩을 얹는 걸 깜빡했지 뭐니. 넌 정말 영리해. 저도 다 국수가 완성됐어요. 이제 장식도 끝났고요. 오호, 정말 잘했구나, 이니드. 너는 매우 아름다운 라면을 만들었구나. 이제 먹을 시간이다. 만세! 그렇지, 이거야. 이 정말 끔찍한 라면이네. 마치 코딱지처럼 보여. 아니야, 전혀 먹고 싶지 않아. 차라리 맛있는 라면을 케첩과 함께 먹는 게 낫겠어. 이거야. 음, 음, 맛있어. 애니드 것도 먹어봐야겠다. 정말 색깔이 화려한데? 오, 냄새도 괜찮아. 우와, 맛있다. 정말 대단한걸? 멈출 수가 없어. 애니, 네가 승리야. 우와, 나라고? 만세! 난 역시 노력했다고. 맛있게 먹어. 고마워. 맛있는 칵테일을 만들어주실 수 있나요? 물론이지, 아가. 이를 위해 다양한 색상의 사탕을 준비했어. 이러면 매우 멋지고 아름다운 음료수가 될 거야. 이제 헤어 드라이어로 녹이기만 하면 돼. 우와, 내 앞머리. 어, 이게 뭐야. 좀 멈추는 게 좋겠어. 후, 다행이야. 사탕이 녹아서 잘 녹고 있어. 이제 틀에 부을 수 있겠어. 자, 색깔별로 여기에 부어줄게. 초록색, 보라색, 노란색, 오렌지색. 정말 아름다워. 이제 빨리 얼려야겠네.
다 됐어. 오, 잘 봐. 이제 스프라이트와 크림을 채울 수 있는 재미있는 컵을 얻었어. 정말 최고야. 오, 여기에 스프라이트를 채우니 정말 훌륭해 보이지? 이제 크림도 올려주고 다 된 것 같네. 오, 할머니, 어떠세요? 무슨 일이에요? 괜찮아요? 샐러리는 맞지 않는구나. 오, 이 할미는 뭐든 할 수 있단자. 특히 야채와 허브로 만든 신선한 스무디를 만들어주도록 할 거란다. 먼저 샐러리를 잘 갈아줘야겠지? 이제 완성된 걸 컵에다 따라줄까? 건강에 좋은 스무디가 완성됐단다. 우, 할머니, 진심이에요. 정말 끔찍해요. 과즙과 젤리 눈으로 제일 좋아하는 칵테일을 만들어 볼게. 먼저는 컵에다 딸기 시럽으로 장식해주고 다음번엔 마운틴듀를 여기다 부어줘. 이제 장식을 좀 해줘야겠지? 눈알 젤리가 좋겠군. 고마워, 손. 우와, 굉장해 보이네. 그렇지만 좀 무서워 보이는구나. 맛있게 먹어라, 아가야. 우와, 정말 맛있게 생겼다. 먹어봐야겠어. 음, 오, 맛있는데? 이제 잔도 먹어볼까? 오, 잔이 너무 시큼해. 급하게 무언가로 씻어내야겠어. 오, 역겨운걸. 이건 뭐야? 샐러리 냄새 토할 것 같아. 이걸 마셔야겠어. 오, 괜찮아. 웬스데이 음료가 가장 좋았던 것 같아. 음, 맛있다. 젤리도. 승리는 웬스데이야. 드디어 내가 이겼군. 나도 좀 노력했는데 섭섭하구나. 이닛, 너는 모두를 위해 준비되었단다. 첫 번째 과제야. 나도 도넛을 먹고 싶어요. 도넛 좋지. 무지개로 만들어줄게. 나는 검정색으로. 멋진 그림이구나. 노력해볼게. 자, 이제 가볼까? 오, 이제 만들러 가자, 얘들아. 반죽을 붓고 와플팬에 구워줘야지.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을 신중하게 수용하는 거란다. 맞아요, 할머니. 평범한 도넛은 지루해요. 얼마나 귀엽고 예쁜지 보세요. 디저트가 준비된 것 같은데 장식이 좀 부족하네. 비는 어떨까? 농담이야. 물론 달콤한 글레이즈이고 딸기라서 빨간색이지. 이제 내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흰색을 추가하여 더욱 불길하게 만들 수 있어.
이제 하얀색을 추가할게. 좋았네. 베리 시럽이 나왔어. 이것도 부어줘야겠다. 주사기가 좀 필요해. 할머니, 뭐 하시는 거예요? Wednesday는 겁을 줄 생각이었나 봐요. 이미 우리는 익숙하다고. 속아 넘지 않아요. 알았어. 그럼 나중에 보여줄게. 내 뇌는 어때? 도넛 말이야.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니? 아, 멋지구나. 아마도 가장 중요한 것은 노력이야. 이 불쌍한 이니드는 항아리를 열 수가 없네. 내가 도와줘 볼까? 아니요, 혼자 할 수 있어요. <laughs> 너무 예뻐요. 제가 원하던 딱 그거예요. 똑똑하구나. 자, 이 할미는 소녀를 위해 도넛을 장식해야지. 설탕가루를 사용하면 더욱 맛있고 향긋해져. 준비되었어? 먹어보렴 아가. 우와, 애니드의 펑키하고 컬러풀한 도넛부터 시작할게. 정말 마음에 들어. 우와, 맛있다. 고마워. 여기 할머니의 도넛도 있네. 정말 부드럽다. 그냥 입에서 살살 녹아. 오, Wednesday 새싹은 뭔가 소름 끼치지만. 오, 비교할 수 없는 걸작이야. Wednesday 승리야. 만세. 어떻게 생각했나요? 난 정말 기쁘다고요. 눈에 무슨 문제가 있니, Wednesday? 우리를 놀라게 했어. 저에게 음료를 만들어주세요. 뭐? 지금 한번 보자꾸나. 좋은 선택이야. 좋아. 이기려면 매우 흥미로운 요리법을 생각해내야 해. 먼저 사탕을 녹일게. 무슨 생각을 하는 거니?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오븐에서 만들 거야. 더 빠르고 재미있지? 이제 끝났어. 안녕 친구들. 나와 내 사탕컵이 여기에 있어. 스키틀즈를 추가할 시간이야. 정말 멋진 컵이다. 아, 포장에 구멍이 나서 사탕이 다 쏟아질 것 같은데. 아, 안타깝지만 이제 더러워서 동생에게 줄 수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한다? 정말 슬픈데. 그럼 탄산수를 부을게.
빨대를 꽂아주고. 걱정하지 마, 이니드. 정말 멋져 보이는구나. 하지만 과자를 먹으면 이가 아프기 때문에 손녀에게 정원에서 직접 재배한 신선한 야채를 대접하고 싶어. 토마토, 오이, 당근, 샐러리야. 믹서기에 들어가면 마늘을 더 넣을게. 그러면 손녀는 건강해질 거라고. 이 재료들은 매우 영양가 있고 맛있는 음료를 만들어줄 거야. 손녀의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한 거지. 이제 컵에 따라주고. 할머니, 설탕이 없다고 말하지 마세요. 손녀를 놀라게 하려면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달콤한 시럽이에요. 유리잔을 효과적으로 장식하고 스프라이트를 추가할게. 얼마나 불길하게 거품이 나는지 보자. 빠진 유일한 것은 녹색 염료, 화려한 크림, 그리고 가장 놀라운 것은 이걸 다 부어주고 놀라운 젤리 누나를 얻는 거야. 맛있게 먹어. 와, 정말 멋져. 이게 웬즈데이의 칵테일이야? 나쁘지 않아. 할머니가 준비한 것을 먹어보자. 이 음료는 냄새는 좋은데 맛은? 오, 끔찍해. 악몽이야. 전혀 마시고 싶지 않아. 와, 정말 멋진 컵이야. 이니드, 그걸 어디서 구했어? 보관할 수 있어? 하하, 내가 제일 좋아하는 탄산음료가 들어있네. 이니드가 승리했어. 뭐야, 정말? 드디어 난 이런 날을 원했다고. 이제 샐러드를 만들어주세요. 물론 쉽고 재미있어. 이제 모든 재료에서 하트와 원을 잘라내면 아주 멋질 거야. 이 아이디어가 마음에 들어. 별 모양도 해주고 꽃을 더 추가해볼게. 챌린지에서 승리하고 싶어. 그건 그렇고 꼬치를 꽂으면 거의 진짜 꽃을 얻을 수 있어. 내가 줄게. 뭐라고요, 할머니? 할머니는 잠들었지만 나는 잠들지 않았어. 고추를 준비하고 그 다음은 상추, 다음은 오이, 무, 당근, 몬스터버거를 선물하자. 오, 올리브 눈을 추가하는 걸 깜빡했네. 이제 완벽해.
할머니? 아, 내가 어렸을 때 한 신사가 나에게 구애하고 춤추러 가자고 데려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가 바로 그때였어. 나는 우리의 저녁을 결코 잊지 않을 거야. 할머니, 챌린지하고 있어요. 오, 미안하구나. 우리가 뭘 요리하고 있었지? 올리브와 브로콜리만 준비되어 있네. 사랑하는 노부인을 가혹하게 판단하지 마. 이제 먹을 시간이야. 맛있게 먹어. 와, 나만 그런 걸까? 아니면 이게 꽃병인 걸까? 음, 식용도 가능해. 이거 너무 좋아. 정말 고마워. 와, 정말 막 재미있는 버거네. 정말 모양이 재밌어. 행복하게 한번 먹어볼까? 음, 나쁘진 않아. 아, 정말 특이하네. 할머니 거겠지? 우와, 브로콜리가 너무 바삭해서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오, 의외로 맛있잖아. 할머니가 승리했어요. 아이고 세상에나 정말 고맙구나. 기뻐. 건강을 위해 먹으렴.